그 짜증나게 했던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엄마? 아빠?
네.
엄마.
네.
엄마가 나를 화나게 했던 기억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있어요.
네, 간단하게 말해 보세요. 어머니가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내야겠다라고 말한 것이 화가 날 일입니까?
화가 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거, 그러면 화가 날 일이 아니면 어떤 일이에요? 화가 날 일이 아니면 그냥 그 일이잖아요. 그죠?
그쵸. 그 일일 뿐이죠.
근데 왜 화가 났었죠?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저에 대한 그 감정들, 그거를 엄마한테 투사를 했던 것 같아요. 를
어머니는 아버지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한 거죠.
그렇죠. 그쵸, 그쵸.
근데 그 생각은 참입니까? 참이 아닙니까? 어머니는 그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된다.
네.
그게 참입니까?
참은 아니죠.
참이 아니죠.
그렇죠.
근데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셨죠.
아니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음, 그렇죠.
그죠?
네.
근데 그 생각은 참이 아니다.
네.
참이 아니면 뭡니까? 거짓이죠.
그렇죠.
네. 그러면 본인이 거짓을 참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죠? 잘못 생각한 거죠.
참까지는 아니었어도 거짓을 거짓으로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잘못 생각한 거죠. 그래서 화가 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어, 참은 뭡니까? 어머니가 그런 말 할 수도 있는 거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어머니가 아버지는 요양원에 가야겠다, 보내야겠다라고 말한 것은 어떤 일입니까?
네. 네.
화가 날 일은 아니죠?
화가 날 일은 아니죠.
음, 화를 내야 되는 일도 아니죠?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떤 일입니까? 이제 제가 질문하는 건 말이죠. 어머니가 그 말을 한 일은 그 일이죠. 그죠?
네, 그 일일 뿐이죠.
음. 또 어머니의 그 말은 그 말이죠.
네.
그 말에 꼭 화를 내야 되진 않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안 낼 수도 있죠.
그럼요.
음. 그러면 이 세상에 화를 내야 될 일이 있습니까?
화가 올라와서 어쩔 수 없이 화를 낼 수는 있겠으나 화낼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아, 화를 낼 일은 없죠.
네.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바꾸면 화를 안 낼 수 있을까요?
어머니가 그런 말을 했어도 그런 말을 할 수도 있겠지.
음, 그쵸. 그럴 수 있지.
어, 말하시는구나.
네. 그쵸, 그쵸.
구나하고 겠지로 바꾸면 화를 안 낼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그러면 우리의 판단, 우리의 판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이승만은 나쁜 사람이고 노, 노무현은 좋은 사람이다. 맞습니까? 벤츠는 좋은 차고 현대차는 나쁜 차다. 맞습니까?
아니요, 그렇진 않죠.
그럼 벤츠는 뭡니까?
그냥 차죠.
미국은 좋은 나라고 한국은 나쁜 나라다.
네.
맞습니까?
그렇진 않죠.
아, 그럼 미국은 무엇입니까?
나라일 뿐이죠. 그냥 나라이죠. 하나의 나라이고, 대한민국도 똑같은 나라이죠.
하나의 나라이고. 자, 어머니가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내야겠다라고 말한 그 일은 화가 날 일입니까?
아니요.
그럼 그 일은 어떤 일입니까?
그냥 일일 뿐이죠.
그 일이죠, 그 일.
네.
어머니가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내야겠다라고 말한 일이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어, 벤츠는 좋은 차고 현대차는 나쁜 차다.
네. 아니요.
아니에요? 그럼 벤츠는?
그냥 차일 뿐이죠.
아, 벤츠는 벤츠고, 아, 벤츠는 벤츠고 현대차는 현대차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네. 벤츠는 벤츠고 현대는 현대인 거죠. 지금 심어주시는 거죠. <laughs>
아니, 이제 우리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죠.
물일 뿐이고, 산은 산이라고요. 네.
네. 이렇게 이제 결말이 그렇게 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떤 사물을 볼 때 그 사물을 그것을 그것으로 보는 거죠.
이것은 이것이 컵은 컵이다. 네.
아, 그게 이제 됩니까?
네, 네.
어, 예. 카트. Between stimulus and response, there is a space. In the space is our power to choose our response. In our response lies our growth and our freedom.